팔을 들어 올릴 때 통증 있으신 분들 많이 봐요. 어깨 관절낭과 주위 근육들이 딱딱하게 굳어서 팔을 들어 올릴 때 불편하거나 통증이 많이 생겨요. 그래서 딱딱하게 굳은 관절낭과 어깨 관절들을 풀어줄 수 있는 스트레칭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스트레칭 시작 전에 팔을 크게 삼백육십 도 돌려내며 나의 팔의 각도를 측정해 볼게요. 천천히 돌려내며 내가 얼마나 뻣뻣한지를 팔의 각도를 측정해 보시고요. 그리고 다 끝나고 스트레칭이 끝난 후에 한 번 더 똑같이 팔을 삼백육십 도 돌려내며 얼마나 부드러워졌는지 개선됐는지 확인해 볼게요. 스트레치 컨셉을 통증의 위치에 따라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하려고 해요. 여기 옆에 어깨를 옆으로 봤을 때 시기가 있다 생각하시고 어깨 앞쪽이 아프신 분들은 열두 시에서 아홉 시 방향으로 하나, 그리고 뒤쪽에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열두 시에서 여섯 시 방향으로 이렇게 스트레칭 두 가지 알려드릴게요. 어깨 앞쪽이 통증 있으신 분들을 위한 스트레칭 알려드릴게요. 먼저 수건과 집에 있는 막대 돌돌이를 이용한 스트레칭 해볼게요. 수건은 접어서 겨드랑이 사이에 가볍게 끼워줄 거예요. 이때 운동하는 동안은 수건이 떨어지지 않게 잡고 있는데 너무 세게 잡아서 어깨가 으쓱하지는 않아요. 천천히 지그시 가볍게 잡아주시고 아프지 않은 손으로 손바닥이 위로 오게 막대기를 잡아주시는 거예요. 끝부분에. 그리고 엄지손가락이 천장 방향으로 오게 세워서 잡아줄 거예요. 이렇게 잡아준 상태에서 고정하시고 여기서 호흡하시고 내쉬면서 옆으로 밀어주는 거예요. 이때 어깨 앞쪽이 당기는 느낌이 있을 때까지 지그시 밀어낼게요. 이십 초 유지할게요. 이때 어깨 으쓱하지 않고 끌어내리면서 당기는 느낌이 있을 때까지 근육이 서서히 늘어날 때까지 느껴주시고 통증이 없는 범위 내에서 진행하셔야 돼요. 자, 이때 끝범위에서 한 번 더, 더 밀어주는 거예요. 조금 더. 이십 초 있을게요.
어깨 앞쪽이 늘어난 느낌이 있을 때까지 지그시 밀어주시고 통증이 없는 범위 내에서 꼭 하셔야 돼요. 네, 천천히 돌아와서 제자리로 앉을게요. 십 초 휴식하시고 이 세트 진행해 주시면 돼요. 네, 여기서 끝범위에서 조금 더 늘려줄 거예요. 조금 더 밀어내며 이십 초 있을게요. 천천히 돌아올게요. 네, 여기서 끝범위에서 조금 더 늘려줄 거예요. 조금 더 밀어내며 이십 초 있을게요. 네, 천천히 돌아와서 제자리로 앉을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